지난 오일과 육일에는 우리 대학 이천이십일 학년도 논술고사가 진행됐는데요. 한양인과 수험생 그리고 학부모님들까지 모두의 노력으로 아무런 문제 없이 고사가 잘 마무리됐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함께 협력해 만들어낸 한양대 이천이십일 학년도 논술고사. 그 속에는 묵묵히 자리를 지켜준 아름다운 손들이 있었는데요. 함께 만나보실까요? 우리 대학은 코로나십구를 대비해 논술고사 당일인 오일과 육일, 이일간 캠퍼스 내 외부인을 통제했는데요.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의 일환으로 전년 대비 고사실의 수를 늘렸을 뿐만 아니라 각 고사실의 수험생 배정 인원도 감소시켰습니다. 고사실이 많아진 만큼 각 고사실별로 시험 감독을 배치하기 위해 전년 대비 여든두 명의 시험 감독을 추가로 투입했습니다. 번거로운 방역 절차와 통제에 따른 불편함에도 적극 협조해준 수험생 여러분, 캠퍼스 통제에 따르며 추운 날씨에도 멀리서 지켜봐주신 학부모님, 모두의 세심한 배려 덕분에 무사히 시험이 종료됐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함께 손을 모아준 이들, 많은 우려에도 불구하고 이만 오천여 명의 학생들이 아무런 문제 없이 고사를 마칠 수 있었는데요. 한양인과 수험생, 그리고 묵묵히 뒤에서 응원해주신 학부모님들 덕분입니다. 모두의 손이 모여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모든 한양인과 수험생 가족에게 진심을 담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